지역에서는 진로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는 장소도 좀 찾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있다고 해도 교통편이 불편해서 버스를 임대하지 않고서는 약속 시간에 도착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학교 재정에도 한계가 있어서 질 좋은 진로 교육을 실천하기에 역부족인 경우가 참으로 많은데요. 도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일도 저희 농어촌 지역은 여러 가지 한계가 존재해서 많이 어렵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는데요. 정부나 지자체 차원에서 드림버스 제도를 만들어 농어촌 지역 학교들이 필요한 경우에 이용하게 하거나 찾아가는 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어 운영하는 방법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또 기업체나 정부 기관 단체에서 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할 때 농어촌 학생들에게 정원에 일정 부분을 우선적으로 할당해서 농어촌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질문 드리겠습니다. 안 의원님께서는 농어촌 지역과 같은 소외 지역에서의 진로 교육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 그리고 농어촌 지역에서 보다 나은 진로 교육을 위해서 어떠한 부분이 필요할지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미국에 아주 시골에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유명한 학교인데 시골에 있어서 거기를 가봤는데요. 우연히 보니까 그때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각 분야 장관 정도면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그 시골 학교에 그 사람이 와서 강의를 한다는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우연히 그렇겠지 하고 넘어갔습니다. 다른 지역에 갔는데요. 또 다른 사람이 거기 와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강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겹치다 보니 아, 어쩌면 사실은 그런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 같으면 그 사람에게 가장 소중한